소수점 아래 0을 내려 계산하는 소수의 나눗셈 3.5 나누기 2를 해보겠습니다. 3 안에는 2가 한 번 들어가니까 1은 2, 1, 5 내려오고 15 안에는 2가 7번, 2 곱하기 7은 14. 그래서 나머지가 1이 남는데 이것을 더 나누기 위해서는 나눠지는 수에 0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그 0을 이렇게 내려서 10이 되고 이 10 안에는 2가 몇 번? 네, 5번 들어가니까 2 곱하기 5는 10. 빼면 나머지가 0이 되죠. 그러면 소수점을 그대로 위로 올려주면 되고요. 이 계산이 맞는지 어림을 한번 해볼까요? 3을 2로 나누는 것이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2분의 3이 되죠. 소수로 나타내면 1.5가 됩니다. 1.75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기 때문에 이 계산이 정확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나누어지는 수 3.5, 나누는 수 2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크나요? 나누어지는 수 3.5가 더 크죠. 즉 이럴 때는 몫이 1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1.75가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을 나타내 볼까요? 3.5 나누기 2, 3.5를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소수점 아래에 하나, 둘을 해줬네요. 네, 그 이유는 우리가 앞에서 세로셈을 하면서 봤었었죠. 소수점 아래 한 칸이 비어있죠. 그럼 이 빈자리에 우리는 0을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분모는 100이 되고 분자는 350이 되죠. 자, 나누기 2는 분모 100분의 350 나누기 2. 만약에 우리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 만들지 않았더라면 35 나누기 2가 되어서 나머지가 1이 되는 일이 생겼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분자 자리에 소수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100분의 175, 1.75가 됩니다. 이중 수직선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3.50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나누기 2라는 것은 2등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랬을 때 하나, 1.75. 자, 수직선상에 나타난 저 노란색 부분이 되겠죠. 나눠진 수에 곱하기 10을 해보면 3.50에서 소수점이 어느 쪽? 네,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수직선상의 수도 변하게 되겠죠. 나누기 2는 몫이 1.75에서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기 때문에 17.5가 됩니다. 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확인하면 돼요. 자, 다음 곱하기 100을 해보겠습니다. 3.50에서 곱하기 100을 하니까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게 됩니다. 그럼 350 수직선의 수도 곱하기 10이 되어서 변하게 되겠죠. 나누기 2 하면 몫 1.75에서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기 때문에 175가 됩니다. 나눠진 수가 10배, 100배 커지면 몫도 10배, 100배 커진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때 소수점은 오른쪽, 반대로 나눠진 수가 10분의 1, 100분의 1로 작아지면 몫도 10분의 1, 100분의 1로 작아집니다. 반대로 이때는 소수점이 왼쪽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맛있는 초콜릿을 포장하기 위해 포장지가 1.3m가 있습니다. 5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질 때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포장지는 몇 미터일까요? 1.3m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5명. 네, 5등분 한다는 거죠. 네, 똑같이 나누어. 그쵸? 5등분. 자, 그랬을 때 자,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포장지의 길이를 묻는 것이죠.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1.3 나누기 5. 자, 1에는 5가 못 들어가니까 0. 자, 13에는 5가 두 번 들어가겠죠. 5 곱하기 2는 10. 그래서 내리면 3. 예, 나머지가 3이 되어서 더 이상 나눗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소수 자릿수에다가 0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 0을 그대로 내려서 30 안에는 5가 6번 들어가죠. 5 곱하기 6은 30. 그래서 나머지가 0이 되죠. 이제 소수점을 그대로 위로 올려서 몫이 0.26이 되고 0.26m 수직선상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저 부분이 되겠죠. 자, 이 답이 맞는지 한번 어림해 볼까요? 나눠지는 수 1.3, 나누는 수 5. 네, 나누는 수 5가 더 크죠. 자, 이렇게 나누는 수가 더 큰 경우에는 몫이 1보다 작다고 했었습니다. 그쵸?